여러분 안녕하세요. 연일 계속되는 폭염 속에서 어떻게 보내시고 계시나요? <laughs> 요즘은 한낮이 얼마나 뜨거운지 가만히 서 있어도 땀이 뚝뚝 떨어질 정도로 폭염입니다. 부산은 이렇게 폭염이 되는 날이 잘 없는데 올해는 유난히 덥습니다. 그래서 여름철 건강 관리 잘 하셔서 슬기롭게 잘 보내십시오. 예, 오늘 아침은 제가 왜 일찍 이렇게 영상을 올리냐면은요, 어제 앞 영상에 보면 3분 33초의 영상에 악성 댓글이 올라왔더라고요. 그래서 악성 댓글이 많이 올라오지는 않는데 한 번씩 올라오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어떤 분이 답답해서 못 보겠다, 하지 마라, 이렇게 악성 댓글을 올려놓으셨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답답하면 오시지 마세요. 그렇게 댓글을 보냈습니다. 근데 여러분 있잖아요. 이걸 아셔야 돼요. 저도 못 모르고 유튜브를 <laughs> 시작했는데 그냥 다육이가 좋아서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어요. 그래서 제가 다육이 시작한 지가 한 2년, 2년 7개월, 아, 7개월이 아니다. 11월 달이 되면은 3년이 됩니다. 제가. 근데 다육이를 시작해보니까요, 뭐라고 해야 되나. 참 이게 신경 쓰이는 게 굉장히 많아요. 이게 뭐라 해야 되냐면은 처음에 이제 1년 전에 1000명이 달성이 돼야 되고요. 4000시간이 채워져야 이게 승인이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저도 여태까지 달려왔는데요. 그래서 제가 그 악성 댓글을 보고 정말 뭐라고 해야 될지, 사실은요, 모든 크리에이터들이 다 마찬가지예요. 자기 그 유튜브를 이제 하기 위해서 온갖 노력을 다 하지요. 근데 이게 엄청 이 중노동이더라고요. 제가 해보니까. 그래서 어떤 데는 지쳐서 제가 영상을 못 올릴 때도 있고 뭐 그래요.
그래서 제가 이제 그 3분 33초 영상이 이제 산동네 이제 흰깍지 영상이었어요. 근데 그날도 막 엄청난 폭염이었어요. 산에 올라갔는데 사실은 그 산에 가려면 집에서 버스를 타고 버스에서 내려서 걸어서 20, 30분을 아마 걸어 올라갑니다. 제가. 그러면은 이제 그 날씨가 막 엄청 더운데 또 너무 더우니까 흰깍지가 그냥 아주 그냥 뿌리에 그냥 막 완전 막 다 엄청 막 다 버려놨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도 가서 가장 심한 거는 제가 이제 대충 수습을 해놨는데요. 이제 오늘 또 가서 이제 손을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이 유튜브라는 게요. 저는 유튜브가 지금 아직 3년은 안 됐지만은 아직까지도 돈 한 푼 받은 적도 없고요. 이게 또 이제 영상을 올리다 보면은 이제 광고가 뜨잖아요, 처음에는. 근데 이 광고가 뜨면은 사람들이 안 봐요, 그나마도. 그래서 또 프리미엄 가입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이제 프리미엄 가입비가 또 있거든요. 그래, 그리고 이제 또 이제 뭐 여유가 있는 분들은 이제 뭐 퀄리티를 올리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막 많이 하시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저도 뭐 돈 들여가지고 얼마든지 뭐 구독자 수 늘리고 싶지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크리에이터들에게는 거기 뭐 이제 그런 구독자 수를 올리기 위해서 돈을 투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래서 저도 그거를 구글에 이제 떴길래 그거를 문의를 해봤는데, 한 달에 30만 원? 그래서 석 달은 최소 해야 된대요. 그러면 그게 90만 원, 거의 100만 원이잖아요. 근데 저는 거기까지는 안 했어요. 프리미엄은 가입을 했지만은. 그래서 이제 광고 없는 영상을 또 만들어서 사용을 해야 되고, 물론 뭐 3개월 하게 되면은 뭐 투자한 만큼은 또 올라오겠죠. 그런데 저는 뭐 그냥 주부잖아요. 뭐 돈도 나오는 데도 없고 저는 그냥 오로지 다육이가 좋아서 취미생활을 하는 것 뿐이에요. 물론 수익이 올라오면 더 좋겠지만은 뭐 아직까지는 뭐 수익이 한 푼도 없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제가 이제 다시 또 이제 컴퓨터를 들어가 보니까 이제 뭐 15초 영상, 광고 영상이 뜨더라고요. 그거를 하면은 뭐 또 수익이 창출이 된다 이렇게 올라왔더라고요. 그래서 조만간 그것도 해볼 생각입니다. 근데 이 유튜브가 수익을 창출한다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도 한번 해보십시오. 그래서 저는 해본 뒤로부터는 유튜브 올라오는 거 보고 절대 뭐 그 사람에 대해서 뭐 잘못됐다 이런 말 절대 못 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좋은 긍정적인 거 뭐 그런 거. 그래서 말 한마디라도 격려를 해줄 수 있는 말 뭐 그런 거를 합니다. 그래서 뭐 저는 물론 뭐 전문가는 아니니까 뭐 능수능란하게 뭐 못하죠. 근데 저는 제 경험상 그냥 있는 그대로 진실을 담을 뿐입니다, 저는. 그래서 뭐 무슨 뭐 물론 뭐 말빨 센 분들도 계세요. 그래서 팍팍 올라가는 분들도 있지만은 저는 또 뭐 거기에는 또 약하더라고요. 말빨 센 분들은 저도 뭐 처음에 유튜브 시작할 때 그분 막 따라다녔어요. 그런데 저도 그분들 행대로 했어요. 그랬더니 진짜 말빨이에요, 그 사람들은. 이런 말 해서 죄송합니다만은 진짜 말빨 센 사람들은 말빨 가지고 먹고 살아요. 근데 이제 유튜브가 좋은 점이 뭐냐면은요, 제가 몸이 좀 시원찮잖아요. 그래서 뭐 어디가 아프다는 말은 뭐 말씀은 안 하겠는데, 유튜브를 이렇게 시작하고 보니까 그래도 제가 뭔가 할 수 있는 취미생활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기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뭐 시간도 너무 잘 가고, 여러분도 한번 이거 유튜브 한번 해보세요. 뭐 신경 쓰다 보면은 하루에가 막 너무 짧아요, 진짜. 제가 뭐 하루에 한 건을 제대로 못 올리는데도, 그런데도 막 이 시간이 너무 바쁜 거예요. 댓글 달아줘야 되지, 뭐 가서 또 가서 이제 상대방 유튜브 하는 분들 계시잖아요. 그런 분들 가서 뭐 댓글도 달아주고, 뭐 격려도 해주고, 뭐 영상도 봐주고, 그리고 영상도 만들어야 되고, 뭐 어떻게 하면 아이템이 좀 좋아질까, 뭐 이렇게 뭐 이렇게 하다 보면은 하루에가 너무 짧은 거예요. 그래서 그래도 뭐 어쨌든 간에 저는 유튜브가 단점도 있고 장점도 있고 이래요. 뭐든지 다 그렇잖아요. 근데 뭐 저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장점이 많다는 걸 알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내가 이제 처음에 못 모르고 다육이 영상 보다가 빠져버려 가지고 하게 됐는데, 다육이 대해서는 일단은 공부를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시력이 엄청 <laughs> 나빠졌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시력이 엄청 좋았거든요. 그래서 막 유튜브 영상도 무지무지하게 이제 보고 다육이 대한 영상이 올라오면은 무지무지하게 봤습니다. 아, 그렇다는 걸. 뭐든지 공부 안 하고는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제 했는데, 아무튼 제가 유튜브 하고 나서 시력이 엄청 <laughs> 나빠졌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요즘은 대충 대충 합니다. 뭐 그런다고 뭐 수익이 뭐 갑자기 불어나는 것도 아니고, 그래서 아무튼 뭐 제가 아침 일찍 이렇게 수다를 떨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저도 이제 우리 강아지 데리고 또 짊어 미고, 강아지 버스 또 안 태워주는 기사도 있어요. 근데 이제 가방에 딱 집어 이어가지고 이제 미고 이렇게 해서 데리고 올라가야 됩니다. 주말에는 저희 남편이 태워다 주는데 그것도 쉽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가가지고 이제 비지땀을 뻘뻘 흘리면서 이제 다육이를 어떻게 하면은 잘 키울 수 있을까. 그리고 멋진 색감, 올여름을 잘 보내서 멋진 색감을 또 봐야 되잖아요. 그 다육이 맘들이 왜 빠지겠습니까? 이 다육이의 영롱한 그 색감, 응? 그 색감에 빠져가지고 솔나문에 그냥 <laughs> 저도 마찬가지지만은 가을 되면은 단풍 구경 안 가도 돼요. 뭐 그리고 이 다육이한테는 음이온이 나온다고 하잖아요. 음이온이 뭐예요? 그냥 우리 몸에 좋은 비타민 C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뭐 저야 뭐 전문가 입장은 아니지만은 아무튼 그래요. 그래서 여러분, 뭐 제가 뭐 전문가 수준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제가 최대한 어떻게 다육이를 잘 관리할까에 대한 경험만을 위해서 제가 여러분께 함께 공유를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